안녕하세요. 남간사관학원입니다. 오늘은 이전 영상에 이어서 암환자의 치료와 간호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암환자 치료에 관한 주요 사항을 먼저 알아볼 거예요. 종양의 크기가 작고 국소화되어 있다면 수술요법이 가장 효과적인 치료법이고 가장 완벽한 치료법이에요. 그래서 암환자는 가장 우선적인 치료 방법은 수술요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사선 치료는 직접적으로 방사선 통과 부위 내의 조직에 대해서만 효과적인 거예요. 그래서 방사선을 직접 쬐어줌으로 인해서 암의 사이즈나 이런 걸 줄일 수 있는 효과가 있는 거고요. 화학요법은 암의 전신적 치료이므로 전체 모든 조직에 영향을 미친다고 하는데 이건 조금 이따가 더 디테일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그럼 외과적 수술 먼저 알아볼게요. 외과적 수술은 당연히 치료적 수술이 있겠죠. 치료를 목적으로 하는 수술. 그 외에 진단적 수술, 예방적 수술이 있을 수 있는데 진단적 수술은 진단을 위해서 수술을 하는 거예요. 왜? 종양의 분류를 해야 되고 형태를 알아야 되고 확진하기 위해서. 그래서 biopsy를 할 수 있겠죠. 이런 걸 하기 위한 수술을 진단적 수술이라고 하고, 예방적 수술은 사마귀나 폴립 등 암으로 발전할 수 있는 병변을 미리 제거하는 거예요. 폴립은 앞전에도 알려드렸지만 용종인 겁니다. 두 번째, 근치적 수술은 여러분 시험에 딱 한 번인가 나왔던 것 같아요. 별거 아니고요. 종양을 둘러싼 주변 조직인 림프절과 원발병소 모두를 절제하는 방법. 그러니까 간암이면 여기 간도 절제하지만 주변에 혹시나 림프절이나 이런데 이미 침투가 될 수 있으니까 더 넓게 도려내는 걸 얘기해요. 이 병변 부위뿐만 아니라 주변 조직까지 같이 조금 더 넓게 절제하는 걸 근치적 절제술이라고 하고, 가장 대표적으로 유방암의 경우 근치적 수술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왜? 유방 근처 그리고 겨드랑이 근처에 굉장히 림프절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으로 이미 전이될 수가 있어서 조금 더 넓게 절제하는 경우가 흔히 발생합니다. 세 번째, 완화적 수술. 이 수술의 목적은 말 그대로 증상이나 통증을 완화시키는 목적이에요. 그래서 종양의 성장을 지연시키고 크기를 감소시킴으로써 암의 증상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시행하고, 심한 통증에 대해서 신경박리나 신경차단 등의 방법을 통해서 통증을 완화시키는 방법의 수술이에요. 이런 경우는 언제 시행하냐 하면 나중에 배우시겠지만 호스피스, 이미 암 조직이 손 쓰지 못할 정도로 크게 퍼지고 여기저기 전이된 경우에는 인간의 존엄성을 지키면서 사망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간호를 호스피스 간호라고 해요. 나중에 배우실 거예요. 그래서 이 호스피스 간호에서 이런 완화적 수술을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또 다른 암 치료 방법으로 항암 화학요법이 있는데, 이 화학요법은 암세포의 분열을 방해해서 암세포를 사멸시키기 위한 요법으로 암세포뿐만 아니라 정상세포를 손상, 파괴시킨다는 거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예전에는 기술이 그렇게 좋지 않아서 어떻게 하면 암세포를 파괴시킬까 생각했더니 암세포가 성장이 굉장히 빨랐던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분열하는 세포를 다 공격하게 만든 항암제들이 제1세대 항암제예요. 그러다 보니까 정상적인 세포 중에서도 빠르게 성장 분열하는 애들은 공격하게 됐던 거죠. 그래서 화학요법의 부작용을 살펴보면 일단 골수 기능이 저하돼요. 골수 기능이 저하된다는 건 백혈구, 혈소판, 적혈구 모두 감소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백혈구가 감소하게 되면 감염에 취약해지죠. 그리고 혈소판이 감소하게 되면 출혈 경향이 생길 수 있고, 그리고 적혈구가 감소하게 되면 당연히 빈혈이 생기겠죠. 요거와 관련해서도 간호 문제로 시험에 잘 나와요. 그래서 항암화학요법을 하는 환자들은 골수 기능 저하로 세 가지의 혈구가 감소함으로써 문제가 발생할 수 있죠. 그래서 감염을 조심해야 되고 출혈도 조심해야 되고 빈혈 관리도 해줘야 된다는 거 시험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배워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부작용은 위장관 장애예요. 위장관의 세포를 손상시키기 때문에 구내염이나 설사, 오심, 구토 등이 유발할 수 있는데, 구내염은 구강점막의 문제고 설사, 오심은 장점막의 문제, 구토 역시 그쪽에 문제를 일으키기 때문에 이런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는 거죠. 세 번째 부작용은 피부 독작용이에요. 그래서 머리가 빠진다거나 발진, 색소 침착 등 피부에 문제가 생기고 비정상적으로 손톱이나 발톱 등이 자라는 것 역시 화학요법의 부작용이에요. 그리고 네 번째 부작용은 생식기계 영향이에요. 생식기에 영향을 미쳐서 불임이나 무월경, 월경 불승 등의 부작용이 생겨나게 되는데, 이 모든 곳의 공통점은 뭐냐? 정상세포지만 성장 분열이 굉장히 빠른 경우예요. 아까 위에서 알려드렸잖아요. 암세포가 굉장히 빨리 자라기 때문에 그걸 공격하기 위해서 만든 항암제이기 때문에 이 성장 분열이 빠른 세포, 정상세포이지만 빠른 성장 분열을 하는 세포들은 다 공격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와 관련한 세포들이 공격받으면서 이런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항암제의 작용 원리로 아까 제가 1세대라고 알려드렸잖아요. 저런 기본 화학 항암제는. 그래서 1세대, 2세대, 3세대를 살펴보면 지금 여러분이 공부하신 화학 항암제는 1세대예요. 그래서 빨리 성장 분열하는 녀석들을 공격하다 보니까 암세포를 공격하게 되고, 그래서 암세포가 사멸하게 되는데, 기타 정상세포지만 빨리 분열하는 세포를 공격하다 보니까 앞전에 알려드린 여러 부작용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2세대 항암제가 표적 항암제예요.
이 표적 항암제는 모든 암 환자에게 쓸 수 있는 건 아니고 생검 결과 표적 항암제를 사용할 수 있는 적응증을 가진 환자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표적 인자가 있어야 돼요, 그 암세포에. 그래서 그런 표적 인자가 있는 암 환자인 경우에는 이 암 원인 물질에 표시 인자가 있기 때문에 얘만 공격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정상세포를 공격하지 않고 그 표식 인자가 있는, 표적 인자가 있는 암세포만 공격하기 때문에 암세포를 사멸할 수 있고 기타 다른 부작용은 거의 없는 거죠. 그리고 최근에 나오는 3세대 항암제는 면역항암제라고 해서 굉장히 여러 방면으로 개발되고 있는데 그중 하나가 면역세포를 활성화해서 암세포를 공격하게 만든 거예요. 그리고 혹은 암세포가 왜 쉽게 죽지 않냐 하면 우리 몸의 T세포 공격을 방어할 수 있는 면역 억제 요인이 있어요. 이 억제 요인을 봉쇄시키는 거죠. 그래서 억제가 되지 않게끔 봉쇄를 하면 쉽게 우리 몸의 T세포가 암세포를 공격할 수 있게 만든 항암제도 있고, 이 외에도 굉장히 여러 방면으로 지금 발전하고 있어요. 몇 가지 면역 항암제가 출시돼서 사용되고 있는데 뚜렷하게 좋은 결과를 보여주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어서 앞으로 더 많이 발전해야 되겠죠. 아무튼 이런 식으로 면역 기능을 개선시켜서 암을 공격해서 사멸시키게 되고 부작용은 당연히 거의 없겠죠. 또 다른 암 치료 방법으로 방사선요법이 있는데, 방사선요법은 보통 단독으로 사용하지 않고 수술요법이나 항암제의 병용요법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이 방사선을 직접 암세포에 쬐어줌으로써 출혈, 통증 및 폐쇄 등 긴박한 증상의 완화 또는 이걸 예방하기 위해서 사용한다고 하는데, 그래서 병용요법으로 많이 사용하면서 수술 전에 암 사이즈를 줄이거나 항암제와 병용해서 치료에 시너지 효과를 내기 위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그럼 방사선 치료 부작용은 뭐가 있는지 살펴볼게요. 피부 반응으로 홍반이나 비정상적인 색소 침착, 탈모, 화상, 궤양 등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하는데, 화상이 특히나 문제가 많이 될 수 있는 부분이라서 피부 간호가 굉장히 중요하게 됩니다. 전신적 반응으로는 오심, 구토, 발열, 식욕상실, 권태 등이 올 수 있는데, 이 방사선을 쪼인 곳은 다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위장계에 방사선이 쪼이게 되면 이 위장계 증상으로 오심, 구토 등이 일어날 수 있고, 구강합병증으로는 구내염, 구강건조증, 미각의 변화 등을 초래할 수 있어요. 역시나 방사선을 쪼인 곳은 그 기능을 상실하면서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시험에 나왔던 내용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중요한 주의사항으로 피부에 표시된 선은 절대 지우면 안 돼요. 여러분 피부에 이렇게 방사선을 쬐는 곳을 표시해 두는데 계속 같은 곳에 방사선을 쬐야 되기 때문에 이 표식이 절대 지워주면 안 돼요. 그래서 이거 시험에 나왔던 거기 때문에 암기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위에서 피부 간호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언급드렸었잖아요. 그래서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는 로션 스킨을 사용하면 안 되고, 면도기의 경우는 전기 면도기를 사용하게 되고요. 직접적인 태양광선도 피부에 자극이 되기 때문에 쬐면 안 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암 환자 간호에 대해서 살펴볼 거예요. 항암 치료나 방사선 치료를 받으면서 이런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고 언급드렸잖아요. 위장장애, 영양문제, 체중 감소 등, 그리고 수분과 전해질 불균형, 감염, 극심한 통증 등의 다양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모여있는 곳이라든지 이런 것을 좀 피해야 되고, 생화라든지 이런 것도 가져오지 못하도록 통제함으로써 감염을 예방해야 되고, 통증을 관리하고 증상 조절에 굉장한 주의를 기울여야 해요. 그리고 체액의 균형을 유지하도록 IO 체크를 하면서 적절한 IO를 맞춰줘야 되는 거죠. IO는 인테이크 그리고 아웃풋이라 그래서 섭취량, 배설량을 얘기합니다. 위장장애와 오심구토로 식사하기 굉장히 힘들어 하시기 때문에 음식을 소량씩 자주 제공해 준다는 거 시험에 좀 자주 출제됐던 부분이고요. 소량씩 자주 먹기 때문에 고칼로리 음식을 제공해 줌으로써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고요. 치유가 불가능하다면 증상을 안정시키게 조절해 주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아까 앞전에 알려드린 터미널일 때 호스피스라는 간호를 제공해 줄 수 있다고 알려드렸잖아요. 네, 이런 것도 시험에 나올 수 있습니다. 당연히 심리적 안정과 질 높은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지지해 줄 수 있어야 되고요. 항암 치료를 받는 동안 부작용을 완화시키며 안위감을 증진시켜야 돼요. 항암 치료를 받는 동안 많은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요걸 완화시키고 안위감을 증진시켜서 암 치료를 받는 환자를 최대한 서포트 해줘야 되겠죠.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